네, 시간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307페이지 갈라디아서 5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달음질을 잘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땅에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아멘. 성도 여러분, 저희는 누구나 자유롭게 살아가기를 갈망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태어나면서부터 자유로운 삶보다는 무엇인가에 계속해서 억눌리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어렸을 적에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못하고 부모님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가고, 학생 때는 공부와 시험이라는 억눌림에 살아가게 됩니다. 졸업을 하게 되면 취업이라는 관문에 자유하지 못합니다. 결혼을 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배우자 때문에 자유롭지 못하고, 자녀를 낳으면 육아에 힘쓰느라, 그리고 살림을 하다 보면 시간이 훌쩍 지나가게 됩니다. 그나마 이제 노년기에 접어들면 조금은 자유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또 안타까운 것은 저희의 육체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서 노년기에도 자유를 잘 즐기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만이 저희를 억누르고 매이는 것은 아닙니다. 애초에 저희의 삶 자체가 억눌린 삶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희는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으로 태어나서 복음이 없다라고 한다면 죽을 때까지 죄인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복음이라는 빛이 우리에게 비춰지면 저희들이 죄인인 것을 깨달아서 복음을 찾으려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려고 하지만 복음의 빛이 없다라고 한다면 죄인인지 모르고 그저 그냥 살아가게 됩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지 않고도 멀쩡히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신이 죄인인지 모르기에, 자신의 처지를 모르기에 그냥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 중에는 자신의 비참함 그리고 부족함을 깨닫고 무엇인가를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종교를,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고 또한 선한 행동으로 그 부족한 것을 채워보려고 합니다. 다른 신에게 스스로의 힘으로 죄라는 것에서 벗어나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로는 죄가 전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사용한 것은 무엇이 문제인지 전혀 모르고 그저 뭐라도 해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조금 나아지겠지. 저렇게 하면 조금 나아지겠지. 누군가가 뭘 하면 좋다라고 하던데 그걸 해봐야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동차의 엔진에 문제가 있으면 무엇을 바꿔야 합니까? 엔진을 바꿔야죠. 그런데 M1 타이어를 한번 바꿔보고 기름을 바꿔보고 배터리를 바꿔보고 하는 것입니다. 자동차 엔진에 문제가 있으면 엔진을 바꿔야 해결이 됩니다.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형도 여러분, 저희들이 자유롭지 못한 본질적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돈 때문이 아닙니다. 가족들 때문이 아닙니다. 직장 때문이 아닙니다. 육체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죄 때문입니다. 죄 때문에 자유하지 못하고 저희들은 종노릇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즉 저희들이 자유롭기 위해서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본질적인 문제인 죄의 문제를 누가 해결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만이 우리의 죄와 우리의 사망을 해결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 그 자유를 주실 수 있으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자유를 누려야 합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가 그것을 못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사역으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자유를 갈라디아 교회는 이미 받았습니다. 그 받은 자유 안에 그들은 굳건히 서야 했습니다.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던 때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들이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들이 이전에 종의 멍에를 맨 것은 맞습니다. 하나님을 몰라서 이 우상을 숭배하던 자들이 갈라디아 지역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믿어서 우상 숭배를 하던 그 종의 멍에를 벗었습니다. 그런데 다시금 그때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금 종의 멍에를 매겠다라고 합니다. 물론 그 멍에의 종류가 같지는 않습니다. 이전에는 우상 숭배라는 멍에를 맨 자들이었지만 이제는 할례라는 멍에를 다시금 매려고 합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면 충분하다라고 하는 신앙을 말해줬는데 유대주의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은 맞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할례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할례, 율법이라는 멍에를 다시금 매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에 관해서는 전에도 살펴봤지만 이 문제로 말미암아서 예루살렘에서 회의가 열렸습니다. 그 회의에서 바리새파, 즉 율법을 철저히 지키려고 했던 자들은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믿으면 할례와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고 그 회의에서 주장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말했습니까? 사도행전 15장 10절에서 11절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 믿노라 하니라. 자신들도 하지 못하던 것들을 어찌하여 제자들, 10절에서 말하는 제자들은 이방 제자들을 말합니다. 즉 이방인들에게 왜 할례와 율법을 지키게 하려느냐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충분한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것들을 지키려고 하는 자들에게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조상 대대로 내려오던 유명한 화가의 작품이 있다라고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 그 작품이 색도 바라고 예전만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불러서 그 위에 다시 색을 입혀서 그 그림을 걸어놓는다라고 한다면, 그 그림을 다시 판다라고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그건 값어치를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그 그림을 아예 쓸모없게 만들어버리는 행동인 것입니다. 즉, 할례를 지키려고 하는 것은 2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사역을 쓸모없는 것으로, 아무 유익이 없는 것으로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또한 할례를 받겠다라고 하는 것은 율법 전체를 행하겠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새로운 언약의 관계 안에서 자신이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지켜야 하는 그 옛 언약 안에서 살아가야겠다라고 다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율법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만 골라서 믿고 섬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던지 아니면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것들을 지키던지 그 둘 중에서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을 지키기로 선택한 이상 율법의 모든 것을 지켜야 합니다. 신명기 28장 58절과 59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라. 네. 율법을 지키기로 한 이상 모든 말씀을 다 지켜야 합니다. 이것을 지키지 못하면 여호와의 재앙이 내릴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율법의 모든 재앙, 모든 조항들을 저희들이 지킬 수 있습니까? 지킬 수 없습니다. 좀 전에 사도행전에서 보았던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물론이고 바리새파도 이 율법의 멍에를 제대로 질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조상들조차도 그 멍에를 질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게 율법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율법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것이기에 그에게서 끊어지게 되는 것일 뿐입니다.
바울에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롭게 된다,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지금 현재의 삶도 의로운 것이고 종말의 때도 의로운 것입니다. 지금과 종말의 때에 달라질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주의자들의 주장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고 한다면 이제 종말의 때까지 완성해야 할 것, 무엇인가가 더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더 열심을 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종종 이와 비슷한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에 안 다니던 사람이 전도를 받아서 교회에 출석을 합니다. 말씀을 듣다 보니 예수님을 믿고 구주로 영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이 사람이 직분이 없어도 봉사를 하지 않아도 이 사람에게는 구원이 허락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흔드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주일에만 나오는데, 봉사도 하지 않는데, 직분도 안 받았는데, 헌금도 안 드리는데 구원을 받은 게 확실하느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은 증거를 들이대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행하는 여러 행위가 구원의 증거, 의롭게 되는 증거가 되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명확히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구원의 증거는 바로 믿음입니다. 저희가 교회 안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살아가는 것, 그러한 삶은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은혜로서 감당하는 것이지 그것이 구원의 조건으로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봉사하고 헌신해서 구원을 얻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아닙니다. 우리가 행한 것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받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들이 회사 생활을 하면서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해서 월급이 들어오면 그 들어온 월급을 보고 은혜라고 말합니까? 그 돈을 보면서 사장님께 감사하다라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하다라고 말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일한 정당한 대가를 받은 것이기 때문에 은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은혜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파서 병원에 1년, 2년 누워 있는데도 월급이 들어오면 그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 왜 앉아 계시는 것입니까? 왜 직분을 받고 왜 헌신하며 봉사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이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까? 아니면 이 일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얻고자 행하시는 것입니까? 교회에서 봉사를 하고 안 하고 직분을 받고 안 받고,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교회 안에서 서로를 판단하게 만들고 비판하게 만드는 것, 그러한 문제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유대주의자들이 그러한 일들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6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할례나 무할례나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믿음이 사랑을 나타내는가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을 드러내지 못하는 믿음은 진정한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믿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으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모습, 사랑이 드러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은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정말로 믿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삶에 사랑의 모습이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자유의 삶을 따르다 지금 잠시 주춤거리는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다시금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라 정말로 잘 달려가던, 달음질을 잘하던 그들이 지금 잠시 주춤거리고 있습니다. 멈췄습니다. 유대주의자들 때문에 지금 그들이 달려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들에게 다시금 권면합니다. 유대주의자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자가 아니다. 그들의 말을 따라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르는 그 신앙, 그 믿음의 내용들을 많이 공유하고 있긴 하지만 할례를 따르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거 하나 때문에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바울은 이들의 주장을 살펴서 9절에서는 이들을 누룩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적은 누룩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표현한 것은 유대주의자들, 그 할례를 따르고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유대주의자들의 이러한 주장은 소수의 의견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한 그 적은 누룩이 빵을 부풀리게 하듯이 그들의 그 작은 모습, 그 적은 행동들이 온 교회를 요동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누룩은 또한 유월절에 무교병을 먹었던 것을 떠올리게 하는데 출애굽기 12장 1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이 출애굽기 말씀에서 누룩은 죄가 퍼지는 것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온 집안에서 누룩을 모두 다 없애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는 자는 하나님에게서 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10절에서 요동하게 하는 자, 누룩과 같은 유대주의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누룩을 치워버리고 유월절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즉 죄를 멀리하고 유월절의 어린 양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 박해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다른 무엇이 아니라 할례를 전하지 않았다는 것, 그것 때문에 박해를 받는 것입니다. 할례가 해도 되는 문제, 안 해도 되는 문제라고 한다면 굳이 박해를 받으면서까지 할례를 전하지 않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정말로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믿음에 더하여서 할례를 행하면 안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자신이 박해를 받더라도 그 고난을 감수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박해를 찾아다니면서 받을 필요야 없겠지만 저희들이 복음을 따르는 삶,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긴다라고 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박해를 받는다면 저희들은 어떠한 삶을, 어떠한 길을 택해야 하겠습니까? 저희들은 이 사도 바울의 본을 따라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자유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따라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12절에서 할례를 강조하는 자들에게 정말로 강력한 언어를 사용하여서 풍자를 하고 있습니다. 할례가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생각된다면 표피를 베는 할례에서 그치지 말고 너희들의 성기 자체를 잘라버리라고 정말로 강력하고 엄한 말로 풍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바울이 이 할례의 문제를 심각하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구원 이후의 삶이 우리의 행위로 유지된다라고 한다면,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인정받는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더욱더 사랑받기 위해서 지금 이 순간부터 하나님께 더 많은 것들을 행하고 더 많은 것들을 드리려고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저희의 삶이 그렇다고 한다면 결국 우리는 또 결국에는 종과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될 뿐입니다. 억지로 무엇인가를 더 하려고 끌려다니는 삶을 살게 될 뿐입니다. 누군가의 눈치를 보게 되고 무엇인가를 더 하려고 하게 되고 교역자들이 하자고 하니까 따라가게 되는 삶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그런 자유를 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자유는 저희가 그 모든 일들, 저희들이 행해야 될 교회 안에서 행하는 모든 것들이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서 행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더 함께하고 싶어서, 교회 안에서 그러한 공동체와 더 함께하고 싶어서 교회에 모이기에 더 힘쓰는 것이고 교회 일들을 더 감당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가운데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시 저희 가운데 누룩과 같은 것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모든 것들을 끌어내어서 치워버리고 오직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의 삶을 누리면서 자유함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또한 택하여 주셔서 불러주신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자유 안에 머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저희들의 잘못된 생각들, 뜻들, 그 모든 누룩들을 자하여 버리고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자유함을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이를 위하여서 목숨을 내어놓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를 위하여서 부활하셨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들이 믿고 따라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자유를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을 위하여서 그 모든 일들을 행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